안녕하세요. 전 준호TV의 준호입니다.
윤호.
오늘은 제가 벌칙 영상을 찍었는데 저번에 구피좋아요님과 같이 로블록스를 할 때 그 한글날이었잖아요. 한글날에서 영어 안 쓰기 챌린지에서 제가 영어를 3번 말해서 오늘 잇몸 일으키기 30개 도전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윤호님 뒤로 와주시고요. 자, 잇몸 일으키기 해보겠습니다. 윤호님 숫자 세주세요.
네.
알겠죠?
마음속으로요?
어?
세지 말아주세요.
일단 10개 했고 <coughs> 13개, 14, 15,
힘내라.
16, 17, 18, 19, 20. 자, 이제 3분의 2 했습니다.
20.
좀
나머지
더 가. 소파 쪽으로.
1만. 자, 이제 3분의 2에 1만 하면 되니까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파이팅!
자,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도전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22, 23,
아까 하는 거 저도 할게요.
24,
아, 이것도 해. 아.
25, 26, 27, 28, 29,
오.
30.
100개 정도 해야 돼요.
자, 30개 완료했습니다.
100개. 100개. 100개.
자, 윤호님 조용하시고요. 자, 30개를 완료했습니다. 자, 윤호님.
네.
와주세요.
자, 오늘 벌칙 영상으로 잇몸 긁기 30개 끝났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벌써 끝나요?
네. 너무 힘드니까 안녕히 계세요.